14억 중국인들은 손흥민이 보여준 한국인만이 가지는 특유의 한 가지 행동에 감동하며 자신들의 잘못을 반성하는 모습을 보여 이 상황이 전세계 축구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극단적인 수비 전술로 한국의 공격을 막기 위해 안간힘을 썼지만 결국 한국에게 1대0으로 지고 말았습니다. 경기가 끝난 후 최종 예선에 진출하지 못하고 탈락할 것이라는 절망감에 한국 선수들을 욕하느라 정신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이 보여준 단 한 장면에 모두가 도끼를 꺾고 자신들의 잘못을 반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 장면을 목격한 다수의 중국 방송들은 14억 중국인들을 한국인 손흥민이 훈계하며 가르친 격이라고 말하며 손흥민에게 고마움을 표하는 대반전 상황이 이어지고 있어 많은 국내 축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한국에게 1대0으로 패했지만 태국이 싱가포르에 실점을 당하면서 3대1로 승리했기 때문에 승점과 골득실까지 모두 같은 상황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중국이 태국에 1승을 거두어 승자승 원칙에 의거 최종 예선에 극적으로 진출하게 되었는데요. 한국과의 경기에서 손흥민이 보여준 그 장면이 바로 이러한 극적인 반전의 계기가 되었습니다. 중국의 경기가 있기 전부터 중국 현지 다수의 매체들은 한국이 공격을 언급하며 중국을 얕잡아보는 태도가 불쾌하다고 언급하면서 한국에게 이기기는 어렵겠지만 11명이 모두 수비를 펼친다면 0대0으로 비기는 것은 가능할지도 모른다는 여론이 팽배했습니다. 중국 감독 이반코비치 역시 경기 전에는 이길 수 있다고 호언장담했지만 대한민국에 0대1로 패배한 후 가진 공식 기자회견에서 아주 좋은 경기장, 좋은 분위기에서 경기할 수 있어서 감사하다. 중국과 한국의 경기는 높은 수준에서 치러졌다. 한국은 세계에서 강팀으로 꼽힌다. 고 패배를 인정한 뒤 한국의 3차 예선 원활한 진출을 기원하며 덕담을 건넸습니다. 많은 국내 축구 팬들로부터 경기 전에는 서로 기싸움을 하며 상대를 자극하지만 진정한 프로는 경기 후 상대를 존중하는 저런 모습을 보여야 한다. 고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날 경기에서 한국을 찾은 중국 원정 팬들의 도가 넘는 비매너 응원이 한국 축구 팬들을 자극했습니다. 중국 원정 팬들은 손흥민이 경기 중 공을 잡을 때마다 극단적인 야유와 욕설을 퍼부어 이 상황을 직관한 많은 국내 축구 팬들은 눈살을 찌푸렸습니다. 이 경기를 방송 중계로 지켜본 많은 국내 축구 팬들 역시 중국 팬들의 모습에 분노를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가장 주목을 받은 장면은 전반전에 일어난 손흥민의 3대0 포즈인데요. 중국 팬들의 도가 넘는 지나친 욕설에 손흥민은 지난번에 3대0으로 졌는데 말이 많다. 입 다물고 있어라. 이번에도 이겨주겠다. 는 의미를 중국 원정 팬들에게 대담하게 전달해 이 장면을 본 중국인들을 격분케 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후 야유를 받을 만한 행동을 하지 않았다. 선수로서 야유를 안 받아야 하는 건 아니지만 홈경기에서 중국 팬들의 야유 같은 건 받아들일 수 없었다. 우리 팬분들을 중국인들이 무시한다는 느낌을 받았다. 며 대한민국 선수로서 뭔가를 보여주고 싶었다.
그런 마음을 제스처로 보여줬다 고 말했습니다. 그는 이어 경기를 하다 보면 여러 가지 상황을 만나게 된다. 특히 이런 경우에는 침착하게 대응해야 한다. 기싸움에서 밀리지 않아야 한다. 팀의 사기에 영향을 줄 수 있어 그렇게 대응한 것이라고 담담하게 설명했습니다. 손흥민의 인터뷰 내용이 매우 신빙성이 있고 프로페셔널한 태도를 보여줘 많은 국내 축구팬들의 공감을 샀습니다. 국내 대형 축구 커뮤니티에서는 중국의 응원 문화 자체가 너무 수준이 떨어진다 고 말하며 자국 선수들의 선전을 응원하는 게 아니라 상대팀에게 욕설을 하기에 바쁘다 고 비난했습니다. 손흥민의 인터뷰 내용이 매우 신빙성 있고 설득력 있는 이유는 경기 후 현장을 직관한 한 중국인 여성 팬이 이날 손흥민의 3대0 포즈가 나온 상황을 직접 찍은 영상을 자신의 개인 SNS에 공개해 급파되며 파장이 일파만파로 번져나갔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손흥민이 터치라인에서 한국 진영으로 돌아가는 상황에서 등 뒤에 대고 수많은 중국 팬들이 욕설을 퍼붓는 장면이 나옵니다. 손흥민은 이를 듣고 돌아서서 씩 웃으며 3대0 포즈를 취합니다. 이 영상을 접한 많은 국내 축구 팬들은 영상 속에서 나오는 사이라는 단어가 한국말로 병신이라는 뜻이라고 말하며 손흥민에게 도가 넘는 말을 퍼붓고 있다고 격분했습니다. 이날 경기를 직관한 한 국내 여성 팬 역시 국내 대형 축구 커뮤니티에 축구를 좋아해서 리그 직관을 많이 다니는데 저렇게 똘똘 뭉쳐 눈에 살기를 드러내며 상대 선수를 죽일 듯이 바라보며 욕을 해대는 것은 처음 본다. 중국인들은 정상이 아니다 라고 공포감을 드러냈습니다. 이 상황에 대해 중국의 몇몇 매체들은 중국의 후진적 응원 문화가 정말 창피할 지경이라고 말하며 손흥민을 먼저 자극하며 욕설을 퍼부은 중국인들이 문제라고 지적했습니다. 중국 소후이 스포츠는 손흥민이 3대0 포즈를 취한 것은 중국 팬들의 지나친 행동 때문이라며 14억 중국인에게 수치라고 비판했습니다. 중국 현지 매체 소후이 스포츠닷컴은 현장에서 보는 사람들은 모두 가짜 축구 팬이어서 망신이라며 손흥민에게 도가 넘는 욕설을 퍼붓고 손흥민을 먼저 자극한 것이 큰 문제였다 고 지적했습니다. 이 매체는 손흥민은 아스널전에서도 골을 넣고 손을 입가에 대며 아스널 팬들에게 조용하라 제스처를 했다. 이것은 프리미어리그에서는 당연한 일이다. 이것을 이해 못하는 중국 팬들의 수준이 낮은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매체의 지적이 일리 있는 이유는 손흥민이 과거 경기 중 자신에게 파울을 범하고 무례한 행동을 한 상대 선수에 대해 문제가 많은 것 아니냐? 좀 더 강하게 대해야 하는 것 아니냐? 는 기자의 질문에 경기를 할 때는 모두 사자같이 경기를 하고 상대를 이기기 위해 최선을 다하는 과정에서 그런 일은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다.
하지만 경기가 끝나고 나면 우리는 모두 어린애가 되고 친구가 된다. 경기장 밖에서는 그들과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다. 이것이 축구의 매력이라고 말한 바 있기 때문입니다. 손흥민의 이런 수준 높은 매너는 이날 경기에서도 드러났는데요. 중국 대표팀의 주장인 골키퍼 왕다레이가 경기 중에 침을 목에 뱉는 모습을 보여 많은 축구 팬들로부터 비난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경기 후 인터뷰에서 상대팀 주장의 행동은 당연히 바람직하지 않았지만 경기 분위기가 달아올라 그런 행동을 한 것 같다 며 너그럽게 말했습니다. 손흥민은 경기 후 왕다레이의 침을 목에 뱉는 행동에 대해 상대팀 주장의 행동은 당연히 바람직하지 않았지만 경기 분위기가 달아올라 그런 행동을 한 것 같다 며 너그럽게 말했습니다. 이에 많은 축구 팬들은 손흥민은 정말 어떤 팀을 만나도 상대 선수들을 존중하는 모습이 너무 보기 좋다. 저게 프리미어리그 최고 레벨 선수의 품격이라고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날 경기에서 중국은 0대1로 패색이 짙어지자 교체 선수들을 투입해 손흥민에게 노골적인 소림 축구를 펼치며 마치 지고 있는 것을 분풀이라도 하듯 플레이를 해 많은 축구 팬들로부터 어이없다는 반응을 이끌어냈습니다. 결국 중국은 한국에게 0대1로 패배하고 최종 예선 진출이 거의 좌절되는 분위기 속에서 중국 대표팀 주장인 왕다레이가 골대를 기대고 주저앉아 오열을 합니다. 이때 놀라운 장면이 펼쳐져 이날 경기장을 찾은 3,300여 명이 중국 원정 팬들과 14억 중국인들에게 부끄러움의 고개를 들지 못하게 만들었습니다. 그것은 다름 아닌 손흥민이 왕다레이에게 가장 먼저 달려가 그를 안아주며 위로를 건네는 장면이었습니다. 이 장면을 본 많은 축구 팬들은 저것이 대한민국 국가대표 주장의 품격이라며 상대 선수를 위로하는 것이야말로 기본 매너인데 중국인들은 그런 매너를 모른다 고 일침을 가했습니다. 중국 포털사이트 소후닷컴에서는 이 장면을 보고 많은 중국인들의 반응을 소개했는데요. 이것이 진정한 스포츠 정신이다. 손흥민이 14억 중국인들을 다시 한번 가르쳐 주었다 등의 반응이 이어졌습니다. 중국 포털사이트 소후닷컴에서는 손흥민이 패배 후 오열하는 중국 주장 왕다레이를 안아주고 위로하는 장면을 보고 많은 중국인들이 반응을 보였습니다. 우리가 손흥민을 오해했다. 경기 후 손흥민은 중국 대표팀 주장에게 먼저 달려가 그를 안아주고 위로했다. 프리미어리그 최고 레벨의 대스타가 중국을 존중하는 모습은 우리가 손흥민의 등에 대고 한 부끄러운 말이 얼마나 수준이 낮은 것인지 가르쳐준다. 14억 중국인이 손흥민 한 사람의 큰 아량과 너그러움에 큰 훈계를 받았다. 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이 반응에 대해 일부 전문가들은 중국은 문화대혁명이라는 현대사의 큰 사건을 겪으며 서로의 잘못을 고발하고 자신이 살기 위해 상대를 비난하는 문화가 그들의 인식 바탕에 깔려있다. 하지만 한국인들은 과거부터 약한 자를 보호하고 겸손하며 자신을 내세우지 않는 것을 미덕으로 여기는 전통과 문화가 천년을 이어온 민족이라 중국인들에게는 찾아볼 수 없는 행동을 손흥민이 하자 문화 충격을 받은 것이라고 말해 많은 축구팬들의 공감을 얻었습니다.
손흥민의 너그러운 행동으로 중국인들이 큰 반성의 계기를 맞이한 이 사건은 스포츠를 넘어 서로 다른 문화의 교류와 이해의 계기가 되었습니다. 구독 및 멤버십 가입으로 이처럼 의미 있는 스포츠 이야기를 더 많이 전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